그레이들에서 파일을 참조하는 것 이외에도 파일을 복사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파일을 복사하기 위해서는 이제 그레이들에서 제공하는 이제 copy task를 이용하거나 copy method를 이용해서 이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Copy task 같은 경우에는 copy spec 인터페이스를 이제 구현한 것으로 이제 파일 복사 시 파일명 이제 수정이라던가 필터링을 이용해서 이제 파일을 제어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이제 그레이들에서 제공하는 이제 파일 카피 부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을 복사하기 위해서는 이제 앞에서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copy task를 이용하거나 아니면 이제 copy 에이피아이를 이용해서 할 수 있습니다. 우선 copy 에이피아이를 이용해서 이제 하-, 사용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 복사를 위해서는 이제 from과 into로 이제 지정을 해서 이제 파일을 복사하게 되는데요. 이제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이제 copy를 이용한 이제 closure 부분에서 from과 into를 이용해서 from 부분에 이제 대상 파일의 경로를 이제 지정하게 되고 into 부분에 목적지 경로를 지정해서 파일 복사가 이루어지도록 소스 코드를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경로 모두 루트 디렉토리를 기준으로 한 이제 상대 경로를 이제 지정하시면 되, 되겠는데 옆에 보시는 것처럼 이제 임의의 그 프로젝트를 이제 생성하신 후에 build 점 gradle 파일을 이제 생성하고 그 밑에 src 디렉토리를 통해 가지고 일정의 이제 패키지 경로를 이제 생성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해당 이제 패키지 경로에 대해서 복사를 하고자 하는 그 경로 디렉토리를 만들고 build를 이제 수행하게 되면 해당 디렉토리, 즉 대상 파일의 경로에 있는 이제 파일들이 목적지 경로로 이제 복사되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제 파일을 복사할 때 앞에서도 이제 잠깐 살펴봤던 ant 패턴을 이용해서 파일을 복사할 수 있습니다. 이 카피 부분에서 이제 from과 into 부분을 통해 가지고 대상 파일의 경로와 이제 목적지 경로를 이제 지정한 후에 include와 exclude를 통해 가지고 복사가 이루어질 때 특정 패턴에 대한 이제 파일을 포함시키거나 아니면 제외시킬 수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만약에 이제 대상 파일 경로에 이제 빈 디렉토리가 있을 경우에 빈 디렉토리에 대해서 이제 복사를 할지 말지를 이제 지정할 수가 있는데요. 이때는 이제 include empty dirs 속성을 이제 true나 아니면 false로 해가지고 지정하면 되겠는데 true로 이제 지정했을 경우에는 이제 빈 디렉토리도 이제 복사가 될 수 있도록 지정하는 부분이고 이 부분은 이제 기본 값, 디폴트 그 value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제 false로 이제 지정했을 경우에는 디렉토리 상에 파일이 없는 빈 디렉토리는 제외하고 이제 복사가 이루어지는 그런 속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파일을 복사할 때 이제 rename을 이용해서 이제 파일명 부분을 이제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파일명을 이제 변경하고자 할 때 이제 rename이라는 이제 에이피아이를 이용하면 되겠는데, 보시는 것과 같이 이제 rename 한 다음 original test java라는 파일이 있으면 이 파일명을 destination 점 자바로 해서 이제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제 정규 표현식을 이용해서 특정 이름으로 시작하거나 특정 이제 문자열로 시작하는 부분에 대해서 보시는 것과 같이 이제 change name 이라는 이제 파일명으로 또 이제 변경할 수도 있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또한 이제 변경하고자 할 때 보시는 것과 같이 이제 from 부분에서 해당 파일 부분에 대한 명칭을 변경을 해서 목적지로 파일을 복사할 때 변경을 해서 복사도 가능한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또한 이제 파일을 이제 복사할 때 이제 파일 안에 있는 내용을 편집해서 복사를 할 수가 있는데요. 보시는 것 같이 이제 from 부분에서 이제 복사를 하고자 하는 대상 디렉토리가 이제 지정되고 그 대상 디렉토리의 부분에 이제 include 어떤 파일들을 이제 지정할지를 이제 정의했습니다. 그리고 뭐 rename을 통해서 특정 파일명을 이제 변경을 했는데요. 다음으로 이제 그 이렇게, 이렇게 이제 지정이 된 부분에 대해서 into 부분으로 해서 이제 대상 목적지가 되는 디렉토리 경로로 파일이 복사되도록 하고 있습니다. 복사가 된 후에 이제 필터를 이용해서 라인에 대해서 만약에 com 점 org 점 파일이라는 이제 내용이 있으면 이 부분을 com 점 edit 점 파일로 해서 라인별로 이제 파일 내용이 이제 변경돼서 이제 복사가 이루어지도록 그렇게 이제 지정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이제 그 copy 에이피아이를 이용한 부분이었다면 지금 이제 다시 보시는 부분은 task, 즉 copy task를 이용해서 복사를 이루어지게 하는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제 copy task로 해서 task를 정의하였고 그 타입의 copy task로 예, 지정한 부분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지정을 하게 되면 이 copy task라는 명칭을 갖고 있는 이 task는 파일에 대해서 복사를 수행하는 그런 이제 task로 거듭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해당 copy task 안에서 이제 보시면 저희가 이제 앞에서 살펴봤던 카피를 수행하는 그 에이피아이 부분에서 이제 살펴봤던 그런 내용들이 copy task 안에서 이제 수행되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제 copy task 같은 경우에는 copy spec 인터페이스를 이제 이용해서 이제 구현된 부분인데요. 이 부분을 통해 가지고도 이제 파일을 복사할 수 있습니다. 이제 copy spec 같은 경우에 그 from 부분에서 이제 대상이 되는 그 디렉토리를 이용해서 파일을 이제 지정할 수가 있고, 이렇게 이제 지정된 부분에 대해서 아래 보시면 이제 with 키워드를 통해 가지고 data content 부분을 참조해서 그 참조된 부분에 대해서 파일 복사가 이루어지도록 build 스크립트를 작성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작성을 하게 되면 이 파일 copy task를 통해 가지고 그 copy spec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복사를 하고자 지정된 그런 대상 파일들을 파일 카피를 통해 가지고 복사를 수행할 수 있는 방법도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끝으로 이제 파일을 이제 삭제할 때는 이제 delete 키워드를 이용해서 delete 에이피아이를 이용해서 이제 파일을 삭제하면 되겠고요. 파일을 삭제할 때는 이제 대상 디렉토리 경로를 이제 이용하시면 되겠고, 아니면 이제 delete도 하나의 이제 task로 해서 지정할 수가 있는데, task를 통해 가지고 del file이라는 이제 task로 이제 정의한 후에 타입을 그 delete task에 대해서 이제 지정한 후에 delete를 이용해서 파일을 이제 삭제, 삭제하시면 파일 삭제도 가능한 그런 부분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